안녕하십니까, 준도백입니다. 오늘은 저 뒤에 보이는 레터링을 같이 교체해 볼 겁니다. 레터링을 교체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스티커 제거제, 타르 제거제라고 불리는 이런 스프레이 같은 게 필요하고요. 그리고 당연히 바꿔줄 레터링이 필요하겠죠. 이렇게 한번 대보고 어, 저걸로 이제 교체해 줄 겁니다. 그리고 요게 이제 치실인데, 치실로 이제 그 레터링을 이렇게 긁어서 뗄 거거든요. 그래서 치실 필요하고, 스티커 제거제 제거해 줄 뭐 헝겊 같은 거 비빌 거 이렇게 필요하고, 마스킹 테이프가 없어서 그냥 테이프를 준비해 봤습니다. 먼저 이렇게 치실을 이렇게 까가지고 치실을 적당한 길이만큼 이렇게 꺼내줍니다. 근데 저는 좀 짧게 끊었는데 저 영상에서 보면은 좀 길게 끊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. 저렇게 좀 이렇게 자를 때 좀 짧으면은 이 힘이 잘 안 받아요, 실이. 그래서 손, 손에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톱질처럼 이렇게 할 수 있게 좀 길게 떼는 거를 추천하는 편입니다, 저는. 사실 순서가 잘못됐는데 원래 테이프를 먼저 마스킹을 해주고 이거를 떼야 됩니다. 근데 어차피 저는 저 디젤 마크를 뗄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고요. 제가 하다가 생각이 나가지고. 근데 지금 저희가 스카치 테이프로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. 마스킹 테이프가 없어서. 그래서 아까처럼 영상에 보셨다시피 그 테이프를 살이나 뭐 천 이런 데 이렇게 딱딱딱 뗐다 붙였다 하면 저렇게 약간 좀 불투명하게 되거든요. 아니면 네임펜으로 좀 이렇게 까맣게 끝부분을 표시해 주셔도 좋고요. 저 스카치 테이프로 너무 투명하게 발라버리면은 마스킹 테이프를 하는 의미가 없어요. 너무 투명해서 안 보이기 때문에. 그래서 좀 그런 표시를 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해줄 수 있을 정도만 발라주시면 되고, 저는 오늘 이자랑 D자를 떼서 이자 자리에 사자를 붙일 거기 때문에 막 그렇게 정교하게 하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스카치 테이프로 해도 충분히 작업이 될 거라고 판단을 하고 지금 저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옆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잘 보면서 이렇게, 이렇게 붙여주시고, 뭐 실수했으면 이렇게 한번 다시 떼도 돼요. 예, 다시 떼도 되니까 이렇게 좀 정밀하게 좀 붙여주시면 되겠고, 윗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번에 쓱 긋지 말고 꾹꾹꾹꾹꾹 눌러가면서 포인트를 잡아가면서 정확하게 딱 맞을 때 이렇게 싹 밀어주고, 그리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대망의 이제 디젤 마크를 뗄 건데, 이렇게 치실로 다 그어서 그냥 드러내면은 저렇게 쉽게 떼지거든요. 네, 디젤 마크가 지금 떼진 게 보이시죠? 그리고 저기 남아있는 저기 앞에 지금 초점이 디젤에 이렇게 가려있는데 그만 자랑하고요. 네. 그리고 저 앞에 있는 저 스티커 제거제로 저거를 좀 빡빡 밀어줄 거고, 그 작업의 전반적인 느낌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사오공 마크도 자랑을 하고 있네요. 또 예, 빨리 붙일 생각에 저렇게 설레가지고 예, 이렇게 한번 대보고 괜히 빨리 붙여보고 싶어서. 그리고 색 이게 차이가 있나 이렇게 제가 좀 봤는데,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크롬 도색이라서 그런지. 그래서 제가 원래는 저걸 다 떼고 그냥 씨 사오공을 다 붙이려 그러다가 어, 저 이자를 사자로만 바꾸는 작업만 하게 된 그런 계기가 뭐 아무튼 그런 스토리입니다. 예. 네, 그리고 스티커 제거제를 뿌려주기 전에 저렇게 좀 큰 덩어리들 있잖아요. 저런 것들은 이렇게 손으로 밀어가지고 좀 떼줘야 됩니다. 이게 좀 상당히 두꺼운 약간 스펀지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좀 이렇게 밀어서 떼줘야 되고, 이 마지막에 좀 얇게 남았을 때 그 부분을 이제 저 솜에 이렇게 스티커 제거제를 뿌려가지고 이렇게 미는 그런 작업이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밀어가지고 천에 이렇게 스티커 제거제를 묻혀서 지금 밀어줄 건데, 예, 이렇게 이렇게 짝짝짝짝 밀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음, 좀 오래 걸리거든요. 근데 제가 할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영상을 찍고 나서 영상 길이를 보니까 좀 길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금 빨리 감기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제가 영상을 이렇게 다시 보니까, 아, 저 때는 너무 막 이렇게 설레고 사오공 붙어있는 내 차 모습 막 생각하면서 빨리 막 붙이고 싶고 막 이런 마음 때문에 몰랐는데, 아, 저 고생을 어떻게 했나 모르겠습니다. 이게 막 이렇게 미는 거 없으면은 그 광택기 같은 게 없으면 좀 힘들거든요. 지금 손이 광택기만큼 빠르게 돌아가고 있잖아요. 그래서 광택기가 있으면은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, 저는. 네, 제가 닦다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안에 있는 그 컴파운드로 이렇게 밀어버릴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나중에 찾아보니까 어, 안 하길 잘한 것 같아요. 저걸로 밀어버리면 우리나라 컴파운드가 굉장히 시중에 강한 게 많기 때문에 그걸로 밀어버리면 도장면 광택이 다 죽어서 이렇게 좀 사포처럼 그런 빛깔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약간 무광으로 만들기 싫으면 안 미는 걸 전 추천을 하고, 다시 이렇게 좀 포기하고 두 손으로 이렇게 좀 압력 줘가지고 이렇게 빡빡 닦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 좀 많이 지워진 것 같죠? 예. 이렇게 좀 계속 닦으면은, 음, 지워져요. 스티커 제거제로 이렇게 좀 불리고 이렇게 닦고 불리고 닦고 뭐 이렇게 좀 반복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, 어, 신차는 아마도 안 그러지 않을까. 이거는 조금 연식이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래서 이게 좀 걸리는 것 같고, 닦다가 좀 이렇게 음, 일단 포기를 잠깐 해두고 이자도 막 이렇게 마저 떼가지고, 음, 이자는 자랑을, 아, 예, 자랑하네요. 네. 이자도 이렇게 자랑을 해주고, 그 저 스티커도 이제 손으로 이렇게 좀 밀어서 떼내야 됩니다. 손으로 밀어서 이렇게 좀 떼내고, 저렇게 저 던져버린 스티커의 그 잔여물은 음, 지금 여기가 이 회사 앞이라서 제가 함부로 버릴 수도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제가 다 주워서 처리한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저렇게 또 뿌려서 이렇게 또 밀겠죠. 예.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밀러왔습니다. 네. 옆에 이제 그 미련을 못 버리고 또 이렇게 닦고 있는데, 저거 암만 문대봤자 지금은 잘 안 떼지고, 그 손톱 부분으로 좀 날카롭게 해가지고 해야 잘 떼지는 거를 제가 끝에 가서 알게 됐거든요. 음, 그래서 지금 저렇게 아무튼 이렇게 계속 닦아줍니다. 일단 빨리. 예, 빠르게 닦아주고, 안 떼지는 거는 좀 이렇게 얼마나 지금 사자를 저기 붙이고 싶겠어요. 예. 저때 제 모습을 제가 보고 있지만 어떤 감정인지 아직도 생생합니다. 빨리 저거를 떼고 사자를 붙여보고 싶어서 지금 저렇게 안달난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십니다. 네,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같이 빨리 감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빨리 감기를 하고 있고 시간이 좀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애초에 시작하실 때 마음의 여유를 좀 갖고 신중하게 작업을 해야겠다는 그 마음가짐을 갖고 작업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막 빨리 하고 서두르고 그러면 도장면도 손상이 되고 제대로 막 잘 안 벗겨지고 이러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작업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, 제가 닦다가 카메라가 잘 찍히고 있는지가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잠깐 뒤로 사라질 건데 다시 나타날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리면 다시 나올게요. 네, 사라지겠습니다. 네, 지금 뒤로 가서 카메라를 조금 확대를 했습니다. 이제부터는 뭐 작업이 크게 들어갈 게 없고, 어, 이제 좀 이렇게 잔여물들을 좀 정확하게 제거해주는, 어, 좀 깔끔하게 제거해주는 그런 작업을 할 거고, 이제 거의 다 지워진 것 같아서 이제 사자를 좀 포지션을 잡아가지고 붙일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영상을 좀 제대로 담기 위해서 카메라 앵글을 좀 당겼습니다. 네, 사자를 지금 꺼냈고 사자의 앵글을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 꾹 눌러버리면은 아예 꾹 붙어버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처럼 이렇게 그냥 자리 잡아가지고 갖다 놓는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이렇게 살짝 붙였는데 위치가 살짝살짝 아직까지는 수정이 되거든요. 저게 이제 완전히 굳어버리면은 거기에 위치에 딱 잡는 그런 느낌의 스티커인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딱 자리를 잡아놨고 한번 이렇게 다시 대봅니다. 정확하게 간격이 맞는지 한번 체크를 한 후에 작업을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순정 그 레터링은 버리지 말고 나중에 중고로 되팔거나 할 때 아니면 내가 마음이 바뀌었을 때 레터링을 다시 붙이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그 레터링은 다시 잘 보관을 해서 이렇게 보관을 해주기로 합니다. 네, 이렇게 보관을 해주시면 되겠고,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업이 완료된 후에 전체적인 느낌의 어, 영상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약간 잔여물들 약간 때같이 이렇게 남아 있는데 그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이렇게 좀 더 밀어서 좀 지워놨습니다. 충분히 그 컴파운드가 없어도 다 지워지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좀 시간의 여유를 두고 밀면 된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준또백이었습니다.